우진엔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진엔텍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진엔텍 같은 경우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 중에 하나예요. 상장하고 나서 그래도 생각보다 완만하게 우상향 기조 채널들이 바닥을 잡고 나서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소폭 좀 많이 밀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고가에 타셨자면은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일단 우리가 팩트만 딱 짚고 넘어갈 줄 알아야 돼요. 일단 원전 관련주들 예전과는 확실하게 다릅니다. 예전에는 어느 정도 기대감만 일부 들어왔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는 정말로 실적이 찍힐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이렇게 고가를 찍고 나서 빠질 때 거래대금들이 터져야 돼요. 거래대금들이 터진다면은 일부 물량을 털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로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데, 반대로 우진엔텍 같은 경우 고가를 찍고 나서 빠질 때 대금들 수요가 줄어들고 있죠. 결국 무의미한 물량들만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대응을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우진엔텍 같은 경우가 지금 원전이 계속해서 밀리는 부분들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원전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겨서 밀리는 거 아닌지 라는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거기에 있어서 최근에 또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도 미증시에서 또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랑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대통령 간의 정상회담이 진행이 된 상황이죠. 자, 그리고 나서 우진엔텍이 원전 가동의 필수적인 장비 사업을 주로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전국에도 이미 10곳 이상의 원자력과 화력발전소에 계측 제어 설비와 정비, 용역과 시운전 공사를 제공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원전 해체 국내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기업들이. 근데 우진엔텍 같은 경우가 원전 해체 분야에 이르는 핵심 기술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쏘아올린 공, 뉴스케일 파워 측과 공급 계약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심어지면서 원전 쪽에 대한 수급이 살아났었고, 거기에 조만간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입찰 결과가 나오죠. 지금 국내 한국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결과치가 나오고 있는데, 만약 이게 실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실질적인 원전은 이제부터 그 강한 모멘텀을 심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진엔텍이 결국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도 있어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보시면, 자, 주가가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있을 때 당시에 보세요. 중간중간에 강한 빨간 거래대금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쉬어가는 조정 구간에서는 오히려 대금 수요가 아래로 줄죠. 그리고 최근에 급등이 나온 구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대금 수요가 위로 확실하게 증가를 해줬어요. 그리고 최근에 밀리는 라인도 보시면 대금 수요가 아래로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 구간에서 무의미한 물량들만 빠져나가지 주포의 물량은 빠져나가지가 않는다는 게 팩트입니다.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현재 우진엔텍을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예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본 구간인데 최근에 차익 매물 나왔다고 하지만 여기에 들어온 물량, 여기에 들어온 물량이 더 압도적으로 크죠. 결국 이 물량들이 나가기 전까지는 실질적으로 매집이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 아 그럼 고가 찍고 지금 좀 빠졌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겠네라는 생각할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도 눌림목 자리 노려볼 수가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주식 투자라는 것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시그널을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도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최근에 TS 트릴리온까지도 별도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보시는 종목이 TS 트릴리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언제? 5월 28일 오후 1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 5월 28일 정확하게 날짜 확인까지 여러분들한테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공략주 추천해가지고요. 종목 TS 트릴리온 매수가 332원 부근, 목표가 445원 이상, 손절가 328원으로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발신번호 보시면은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고요. 485분이 저번 주 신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화요일 날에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때가 이제 5월 28일이에요. 자, TS 트릴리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를 한다라는 그 이슈가 부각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또 엄청난 장대 양봉을 이뤄낸 상태입니다. 자, 워낙 주가가 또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고가 기준부터 쭉 그어서 보게 되면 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자, 고점 기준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자, 정확하게 이 라인에서 돌파가 나와주려는 모습들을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략주로 제가 추천을 도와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 특히 저한테 신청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주소록에 전부 다 저장을 해가지고요. 항상 매주마다 한 종목씩은 꼭 관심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아니면 또 믿음이 없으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좋은 종목만을 선별을 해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거나 안 믿거나 주신 분들은 분명하게 후회를 안 하실 거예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면 되시고, 자, 지금 내가 남은 돈, 특히 종잣돈으로 정말 수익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게 되면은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체 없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나 해당 발신번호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1만 여러분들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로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초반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첫 번째 팩트는 일단 매집 대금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 측과 두산 에너빌리티의 장기 공급 계약, 이게 아직까지는 실시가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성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이 원전 해체 시장 같은 경우가 국내에 몇 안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우진엔텍이라는 거예요. 특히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가 투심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신규 상장주를 건들려는 투심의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른 기업들 value 대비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인 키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고민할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정말 걱정이 되시는 분들, 그리고 각자 평단이 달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각자 평단과 비중에 맞는 대응 전략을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